군무원은 두 가지 길이 있어.
네.
일반 공채하고
일반공채.
경력 공채가 있어.
네.
근데 일반 공채는 뭐냐? 1년에 한 번 딱 뽑는 거야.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 해가지고 4월 달에 접수해서 7월에 필기시험 봐서 4월 접수, 7월에 필기시험 봐가지고 면접에서 11월 달에 근무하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우리 두 명이 지금 합격했었지.
네.
예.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시험 보려면 그 전에 몇 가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한국사
한국사.
이제 3급 이상 돼야 되고,
한국사 3급 이상.
그 다음에 토익 470점인가 480점 이상 맞아놔야 돼.
토익.
점수가.
70, 80.
470인가 480인가 근데, 이 점수를 맞아놔야지 이 시험 볼 수 있는 조건이 돼.
470, 480.
그 다음에 다섯 과목을 시험 봐. 필기시험이 다섯 과목인데 이거 두 개 빼면 세 과목만 보면 돼.
네.
세 과목이라면 국어, 그 다음에
국어.
그 전공에 맞는 그 과목을 두 과목 하면 돼. 그거는 한 두 달 정도 준비하면 돼.
전공 과목.
전공 두 달 정도 공부하면 돼. 그래갖고 하면은 이렇게 끝나고,
기계랑 공유합 이런 식으로.
그거 시험은 그 종목에 달라.
네.
종목에 다르니까 그 종목을 먼저 선택하는 게 중요하지.
네.
우리는 보통 선체를 많이 해.
선체.
선체하면 선박에 이렇게 몸체 있잖아.
네.
문제가 생겼을 때 수리하고 하는 건데 용접 부분이 많이 들어가. 선체에 하고 들어가고. 선체 이번에 합격한 창호가 그런 내고 알지?
네. 네.
거기가 선체 쪽을 해서 공부를 했어. 인강 통해서 했어.
인강.
인강 통해 가지고 근데 좋은 게 뭐냐면 과락만 면하면 거의 합격이야.
아, 과락만.
그냥 좋지. 어. 그다음에 첫 번째가 이거고 경력공채는 뭐냐면 지금 11월 10월 달에 접수를 해.
올해 10월 달에 접수.
지금 접수해가지고 11월에 이건 필기가 없어.
네.
면접만 봐.
아, 면접. 네.
그래갖고 1월 달부터 일하는 거야. 경력공채는 근데 항상 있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이 일반공채 했는데 사람이 빠져나가면은 하는 거야.
네.
이해되지?
네.
그리고 이거는 뭐 필요하냐? 산업기사.
산업기사.
하나만 있으면 돼.
아, 관련된 산업기사.
거기에 맞는 관련한 산업기사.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선체 보면 뭐 있어? 얘 선체 있지?
네.
용접, 배관, 유도 무기는 자동화 설비, 전기산업기사 이런 게 필요해.
용접, 배관, 자동화.
지금 올해는 10명이야. 선체는 10명.
네.
올해 유도무 12명이고. 전기는 전기 산업기사만, 산업안전이나 산업기사 있으면 접수가 아무거나 하나만 있으면 필기만 이게 그렇게 있으면 된다 이거야.
두 개 다 필요한가요? 둘 중 하나인 겁니까? 하나만. 네.
이해되지? 기능사가 아니에요.
네, 산업기사.
하고 경력이 2년 이상 있어야면 더 되기도 해. 근데 산업기사가 있어야 돼.
네.
되도록이면. 이해되지?
네.
그래서 경력공채로 이게 안 되면 1차로 일반공채 하고 안 되면 경력공채를 통해 가지고 2차로 이걸 노리는 거야.
음,
이해되지? 내년에 준비하려면 그러면 한국사하고 이거를 먼저 지금 도전하는 거지.
네.
내년 상반기까지 하고 내가 어떤 과목 할지. 선체 괜찮아? 용접 해봤지? 절단하고.
네. 한 번씩 해봤.
절단하고 용접은 좀 하다 보면 는 거야. 기능이니까 해줘 괜찮다 이거. 사람도 이번 많이 뽑는 거 보니까 계속 필요해. 이쪽이 좀 키운다 하거든.
아, 이제 처음에 잘 못해도 키워주는.
할만해. 그렇지. 니같이 열심히 하면 난 충분히 가능하다 보는다.
네. 네.
이해되지?
네.
그래서 그러니까 국어는 공부를 계속 해가야 되고 또 다른 과목들도 두 과목도 준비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보면 될 것 같고 준비를 하려면 다 해야지.
네.
지금부터 이걸 준비하는데 산업기사 먼저 산업기사 준비하고 혹시 안 될 때를 대비해서
네.
이해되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한 데가 선체하고
선체.
용접 직군을 많이 해. 선체 예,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다른 거 딸 것은 우리가 좀 없어 여기서.
아, 유도무기 이런 거는 이제 없고.
유도무기도 자동화 설비 산업기사 알지?
네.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하게 되면.
자동, 뭔가 선체보단 유도무기 쪽.
그쪽 하고 싶어?
네.
그것도 괜찮아. 근데 이제 자격 따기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자동화 설비는 여기서 안 되고 자동화 설비는 저기
아, 자동화. 그럼 지금 할 수 있는 게 용접.
용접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아니면 산업안전이나 산업기사 따는데.
아, 전기 가던가 아니면,
전기 쪽으로 가든지. 근데 전기는 이번에 경력 없더라. 그쵸?
네, 경력은,
경력 공채는 없어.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가지고 해도 산업기사 땄는데 여기서 안 뽑아보면 아무 의미 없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일반공채를 먼저 노려야지. 한국사하고 토익하고 점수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
네.